안녕하십니까. 한국약선요리협회 회장 양승입니다. 이제 처서가 지나고 하얀 이슬이 내린다는 백로가 다가왔습니다. 백로는 흰 이슬이라는 뜻이죠. 아침 저녁으로 풀잎에 하얀 이슬이 맺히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하지만은 낮에는 아직도 따가운 햇볕이 남아있죠. 이 햇볕은 오곡백과를 무르익게 하는 그런 햇볕입니다. 이 곡식이 익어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 추수를 앞두고 농촌에서는 비교적 한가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또 이 시기는 포도가 익어서 가장 맛있다고 해서 포도순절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하늘은 점점 높아지고 공기는 맑아지는 그런 시기죠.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도 바쁜 현대생활이지만은 잠시 일손을 멈추고 맑은 가을 공기 마시면서 마음의 여유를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백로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로는 처서하고 추분 사이에 들어있는 절기입니다. 이 밤이 되면은 이제 기온이 이슬점 이하로 내려가기 때문에 대기 중에 수증기가 엉켜서 풀잎에 하얀 이슬이 맺힌다고 해서 백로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이 백로 무렵이 되면은 이제 여름 농사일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곡식이 익기를 기다리는 그런 시기죠. 따라서 잠시 한가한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농촌에서는 가까운 친척을 방문하거나 아니면 시집간 딸이 친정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는 그런 근친을 다녔다고 합니다. 이 처서부터 풀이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 그랬죠. 따라서 이 시기에는 이제 추석을 앞두고 산수의 벌초를 다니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맑은 날씨가 계속되기는 하지만 가끔 이렇게 태풍이 불어와서 농작물에 이렇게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중국 문헌에 보면은 이 추분까지 이 시기를 오 일씩 나눠서 백로 삼우라고 하는데, 이 초우에는 기러기가 날아오고 중후가 되면은 제비가 강남으로 돌아가며 가고 또 마루는 새들이 먹이를 저장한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기는 농사를 짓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농사에 관한 내용이 많습니다. 이 전남지방이나 제주지방에서는 백로 전에 이슬이 내리면은 시설이 좋지 않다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또 백로전 미발이라는 이런 말이 있는데, 이 말은 이 벼논의 나락은 늦어도 백로가 되기 전에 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나락이 여물지 않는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서리가 내리게 되면은 찬바람이 불어서 벼의 수확량이 줄어들고 백로가 지나서 팬 나락은 결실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충남지방에서도 늦게 벼를 심었다고 해도 백로 이전에 이삭이 펴야지 그 벼를 먹을 수가 있고, 그렇지 않으면 먹지 못한다라는 그런 말이 있고, 경남지방에서도 백로 전에 패면은 그 벼는 잘 익고 그 후에 패는 것은 쭉정이가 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 백로가 되면 이제 전형적인 가을 날씨로 막 접어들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죠. 이 백로는 대개 음력 팔월 초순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간혹 가다가 칠월 말에 들어있기도 합니다. 칠월에 든 백로는 계절이 빨라서 참외 농사나 오이 농사가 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칠월 백로에 패지 않는 벼는 먹어도 팔월 백로에 패지 않는 벼는 못 먹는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요즘 농촌에 가보면은 벼가 다 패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는 이 백로의 날씨가 잔잔하지 않으면 오이가 다 썩는다고 여겼다고 합니다. 이 곡식이 한창 무르익는 그런 시기죠. 이 백로에 비가 오면은 오곡이 건여물게 되고 백과가 단물이 빠진다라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경남 섬지방에서는 또 백로에 비가 오면은 심리천석을 늘린다라고 이 하면서 이 풍년의 어떤 징조로 생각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로복이라는 그런 점을 보는 그런 풍습도 있었는데, 백로 무렵에 벼 이삭을 자세히 살펴서 그 벼의 이삭을 보고 그해 벼농사의 어떤 풍흉을 점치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한 그 백로에 부는 그 바람으로 그의 농사의 어떤 풍흉을 이 점치기도 했는데, 백로의 바람이 불면은 벼농사가 잘 안 되는 것으로 이렇게 여겼고, 비록 나락이 그렇게 여물더라도 색이 좀 검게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백로 음식 풍속을 보겠습니다. 이 시기는 포도가 가장 맛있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백로에서 추석까지를 포도순절이라고 부르는데, 옛날 어르신들은 이 시기에 편지를 쓸 때 서두에 포도순절에 기체 후 일양만강하옵시고라고 시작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포도 농가에서는 한 해 포도 수확이 이루어지면은 사당에 먼저 바치고 그 집 맏며느리가 한 송이를 통째로 먹는 그런 풍습이 있었는데, 이것은 이제 우리 조상님들이 포도알이 주렁주렁 붙어있는 모습을 다산의 상징으로 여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중국에서 석류알이 속에 꽉 차 있는 것을 다산의 상징으로 여기는 것과 유사합니다. 그리고 포도 무늬를 넣은 이조 백자를 부부 침실에 많이 두었는데, 이것은 자식을 많이 낳으라는 그런 의미였다고 합니다. 그 외에 포도지정이라는 그런 말도 있는데, 이것은 이제 어릴 때 어머니가 포도를 이렇게 껍질과 씨를 발라내서 애기에게 먹여주는 그런 부모의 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따라서 자식들이 불효하면은 포도지정을 잊었다고 이렇게 나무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녹두가 나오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녹두를 갈아서 녹두 빈대떡을 만들어 먹거나 아니면은 청파묵을 쑤어 먹고 또 죽을 쑤어 이렇게 먹기도 했습니다. 이 어촌에서는 이제 백로가 되면은 바다 생선이 살이 찌고 맛이 오르는 그런 시기죠.
이 맛이 너무 좋아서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가을 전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 나오는 전어는 뼈가 연하기 때문에 회를 떠서 된장에 찍어 먹거나 각종 채소를 넣고 초고추장에 이렇게 무쳐 먹기도 했고, 좀 큰 것은 소금을 뿌려서 이렇게 구워 먹기도 했죠. 서해안에서는 대하가 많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작은 대하는 대하장을 만들어 먹고, 큰 대하는 대하구이나 대하튀김, 대하찜 등 이런 요리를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백로에 많이 먹는 요리들입니다. 사진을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한 번씩 이 계절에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백로의 양생법을 보겠습니다. 백로에는 처서보다도 더 복통설사를 일으키는 질병을 많이 앓게 됩니다. 이것은 밤에 기온이 낮아지기 때문에 비위에 풍한사기가 침범하기가 더 쉽죠. 따라서 비위가 찬 사람들은 밤에 잘 때 꼭 이불을 덮거나 한사가 침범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너무 성질이 찬 음식을 많이 먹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중국 양생법에 보면은 춘호추동 불생잡병이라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봄에는 옷을 빨리 벗지 말고 가을에는 너무 빨리 두꺼운 옷을 입지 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춘호라는 그런 말은 봄에는 이제 찬 기운에서 따뜻한 기운으로 바뀌는 그런 시기인데, 땅구멍이 닫혀 있다가 열리기 시작하면서 이 시기에 옷을 너무 얇게 입게 되면은 찬 기운이 쉽게 인체, 인체를 이렇게 침범하게 돼서 병을 일으키기 쉽다는 뜻입니다. 또 추동이라는 말은 기온이 내려가기 시작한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너무 빨리 두꺼운 옷을 입으면은 이 그 열기로 인해서 땅구멍이 열려 있게 되는데, 땅구멍이 열려 있으면은 갑자기 기온이 내려가게 되면은 한기가 쉽게 인체를 침범해서 병을 일으키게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따라서 봄에는 이 옷을 너무 빨리 벗지 말고 가을에는 이 춥다고 너무 빨리 두꺼운 옷을 입지 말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인체 부위에서는 배꼽 주위를 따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 배꼽 주위에는 피하 지방이 얇고 말초신경이 다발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극에 민감하고 또 외사의 침범을 받기 쉬운 그런 곳입니다. 날씨가 그렇게 많이 쌀쌀하지 않기 때문에 수면 시에 그냥 자기 쉬운데 꼭 그 배꼽 주위는 덮고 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백로에는 이제 기후가 점점 청량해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공기가 점점 건조해집니다. 공기가 건조하다 보면은 음이 허약해지고 폐가 건조해지기 쉽죠. 따라서 마른 기침을 하거나 인후가 건조해지면서 목소리가 잘 쉬고 또 피부도 거칠어지고 건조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폐음을 보충할 수 있는 식품을 많이 드시는 게 좋은데, 가을에 나는 햇과일이나 맥문동, 백합, 더덕, 도라지 이런 것들을 이제 평소에 좀 많이 먹고 물을 많이 마셔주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시기는 기후가 건조해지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수액이 많은 과일을 많이 드시고 물도 자주 마셔주는 게 좋습니다. 옛날 양생가들은 아침에 일어나면은 소금을 약간 탄 따뜻한 물을 마시고 저녁에는 꿀을 탄 물을 따뜻하게 해서 마셨다고 합니다. 이 지금은 이제 소금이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해서 이렇게 많이 드시지 않지만은 그래도 아침에 약간 조금만 넣어서 간간할 정도의 어떤 물은 장 청소를 도와주고 또 해독이나 소염작용이 있습니다. 신장도 또 튼튼하게 해주죠. 저녁에 마시는 꿀물은 폐음을 보호해서 몸을 윤택하게 하고 피부를 아름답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천식이나 과민성 비염, 피부염, 기관지염 등이 많이 그 발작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 과민성 질병은 이 알레르기 질병이죠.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 질병을 유발하는 식품을 이렇게 피하는 게 좋습니다. 갈치나 새우, 게 이런 그 식품들은 이 특정한 사람들한테 알레르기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구운 고기는 이 몸을 건조하게 하죠. 그래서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짠 음식이나 매운 음식, 기름진 음식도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에 이 적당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기온이 내려가면서 혈관이 수축되고 양기가 약해지면서 혈액순환 장애가 일어나기 쉽습니다. 이 따라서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 등 현대 성인병이 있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되는데, 이런 분들한테는 황기 삼칠계가 도움이 많이 됩니다. 황기 삼칠계는 이 닭 한 마리에다가 황기하고 삼치를 넣고 끓여서 이렇게 만들면 되죠. 그리고 당뇨가 있는 사람이나 잠을 잘 자지 못한 사람들에게 좋은 약선으로는 건비 이뇨작용이 있는 검인 복령죽이 좋습니다. 검인 복령죽은 쌀에다가 검인가루, 검인은 이제 그 가시연밥을 이야기합니다. 가시연밥 뭐 그대로 넣으셔도 되고 또 갈아서 가루로 이렇게 넣으셔도 되겠죠. 거기에 복령가루하고 용안육, 소금을 조금 넣고 죽을 쑤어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피부가 건조하고 주름이 많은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 천문동 돼지 껍질갱이 좋다고 했습니다. 천문동 돼지 껍질갱은 이 아래 재료들을 넣고 물을 부어서 이 갱처럼 끈적끈적할 정도로 이렇게 오래 끓여서 이렇게 하루에 한두 번씩 이렇게 한 수저씩 이렇게 드시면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포도순절이라고 부르는 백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바쁘게 생활하시다 보면은 절기는 순식간에 지나가 버리죠. 올해는 바쁘시더라도 조금 시간의 여유를 갖고 이 포도도 좀 사서 드시고 또 이 전어도 이렇게 맛보면서 이렇게 백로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